가짜 골동품을 국보급 문화재라고 속여 팔아넘기려 한 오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무려 백팔십억 원을 요구했는데 일용직 노동자로 일하던 이 남성은 마치 고미술품 전문가인 것처럼 행세했습니다. 이소영 기자입니다.
공사를 어떻게 치느냐, 거기에 따라 액수가 달라져.
팔억에 낙찰됐습니다.
고미술품을 둘러싼 사기극을 그린 영화 인사동 스캔들. 가짜 골동품을 국보급 문화재라고 속여 영화 같은 사기를 꿈꾼 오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자기가 한 삼십 년 동안 이천 점을 모아놨다 하더라고. 내가 적당한 물건 하나 달라고, 내가 알아서 감정해볼 거라, 해볼 거라고 그랬더니 안 주더라고요. 이거는 절대 줘서 안 된다고.
서울 수서경찰서는 쉰여덟 살 한모 씨를 사기 미수 혐의로 붙잡았습니다. 일용직 노동자로 일하며 카드빚에 시달리던 한 씨는 피해자가 골동품에 관심이 많다는 것을 알고 나쁜 마음을 먹었고, 자신이 소지하던 골동품을 정리해 도록까지 만들어 피해자를 찾아갔습니다. 스스로를 삼십 년 경력의 고미술품 전문가로 속인 한 씨. 가격이 열 배 이상 뛸 국보급 문화재라며 골동품을 내밀고 백팔십억 원을 요구했는데 모두 출처를 알 수 없는 가짜였습니다.
서울과 대전과 평택에서 구입, 골동품점에서 구입하였다고 했는데 그에 대한 그 입증 자료는 없습니다. 어, 지나친 가격을 또 요구를 했고, 그다음에 만나는 장소도 자꾸 변경을 하고, 그래서 이것은 가짜일 가능성이 많다 해가지고.
한 씨를 구속한 경찰은 골동품을 구매할 때는 전문기관의 검증을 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YonhapnesTV 이소영입니다.